이렇게 쉬운 것도 몰라? 심하다.
아휴, 내가 뭐 하루 이틀 심했나.
<laughs> 내가 봐줄게. 차근차근 해보자고. 자, 차례로 일정한 수를 더하여 이루어진 등차 수열은 각 항의 숫자가 일정치씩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어볼게. 1, 4, 7, 10. 어때? 3씩 더해지고 있지?
못 참겠다 진짜! 위층 왜 이리 시끄러운 거야?
또 시작이네. 매일 저녁 이 시간이면 이래.
뭐라고? 매일 이렇게 시끄럽다고? 이건 용서할 수 없는 심각한 층간소음이야!
아니, 난 괜찮아.
걱정 마 남훈아. 이런 건 내가 전문이거든!
저기.
여보세요! 양씨! 좀 나와보소!
무슨 일이세요?
뭐? 무슨 일? 이것들이 아주 놀고... 계신 게 아니라 연습 중이신가 봐요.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그럼 파이팅!
네? 아, 네.
지방 파이브 오빠들 연습하시는 발소리.
여기선 샤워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대박. 여기서 살고 싶다.
지방 파이브 팬미팅! 일등아, 오랜만에 지방 파이브 팬카페 들어가 보자.
그래.
팬미팅! 대박! 어디야?
8월 8일! 야! 신청했어. 일정표 출력할게.
오빠들을 만난다니.
어떡해, 대박 떨려.
<laughs> 좋았어. 이번에야말로 오빠들에게 우리의 존재를 분명하게 알리는 거야.
8월 8일까지 죽도록 준비하겠어. 대박!
다섯 개의 꿈 여러분, 이쪽입니다. 지방 파이브 팬답게 질서를 지켜주세요.
우리 생각이 짧았어.
그러게, 다들 이렇게까지 할 줄이야.
우린 대박 평범. 우리 이러다 오빠들 눈에 안 띄겠어.
이대로 물러설 순 없지. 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오빠! 오빠!
내가 얘기한 대로 이런 기분 처음이야 작전으로 가는 거야.
함부로 막대해서 깊은 인상을 남기자는 거지?
환호하고 칭찬만 해선 안 튀어. 독설을 날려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생각할걸?
대박 떨린다.
오빠 정말 잘생겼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빠 사랑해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머, 가까이서 보니까 못생겼네. <laughs> 이렇게 막대하는 여잔 처음이지. 막 새롭지?
안녕하세요.
오빠는 노래도 못하고 춤도 별나고 랩도 후지고 팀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대박 민폐. <laughs> 이런 말 처음 듣지? 기분이 새롭지? 어때? 대박이지?
오빠는 그러니까.
네, 고마워요.
그래, 건방진 컨셉. 아, 됐거든요.
아, 이것들이 옷을 버리고 도망을 가? 감히 우리 오빠들에게 그런 짓을! 잡히기만 해봐라! <laughs> 날씨 좋다.
날씨 좋다. 이번 시간은 오빠와 함께하는 줄넘기 시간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오빠들에게 우리를 알릴 좋은 기회야. 우리 운동신경이라면 가능해.
대박, 열심히 할래.
안돼 오빠, 저희랑 줄넘기예요.
아, 그래. <laughs> 대단하네.
저쪽이에요.
정말.
자, 오빠 어서요!
아니, 잠깐만!
어때요, 오빠?
우리 솜씨 괜찮...
오빠!
대박!
살아서 만나자!
이대로 물러설 순 없어. 오빠들한테 선물을 하자.
그래, 사과도 할 겸 성의를 보이는 거야.
대박. 근데 뭘 선물해야 인상에 남을까?
맛있게 먹어요.
네.
자, 많이 먹어요.
네. 어? 저게 뭐지? 강아지 같은데? 길을 잃었나?
대박! 캠핑장으로 데려가자.
그래, 오빠들이 좋아할 거야. 어? 어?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 직접 만들었어요. 맛있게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모두 피해요! 모두 피하라고! 오빠, 그래도 사랑해요!